시험에 엄청 잘 나는 거죠. 별표. 한 변의 길이가 십이였어. 근데 이걸 접었잖아. 이렇게, 그지? 접었으니까 x만큼 여기도 x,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 십이 빼기 x 두 개야. 이 엑스 이런 식이 된다는 얘기죠. 여기도 똑같겠지? 정사각형이었으니까 이 엑스 이렇게. 첫 번째 조건 범위를 정해줘야 돼. x는 영보다 크겠지. 또 십이 빼기 이 엑스도 영보다 큰 거야. 정리를 해줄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 x 부등호의 방향 반대 육. 아, 그래서 영보다 크고 x는 육보다 작아야 돼. 이렇게 됐지? 음. 자, 그 다음, 그 다음. 이 부피가 최대. 부피는 어떻게 구해야 돼? 부피는? x 하나하고 얘하고 얘를 곱해줘야지, 그지? 걔하고 걔를 곱해주면 이 엑스 빼기 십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가 있는데 나올 거야. 근데 이가 나올 때 제곱돼서 나오니까 사 엑스 이렇게 나오겠지. x 빼기 육의 제곱. 이게 부피라는 얘기야. 근데 얘가 최대가 돼야 돼. 이게 부피라고 이렇게 쓸게. 이게 최대가 돼야 돼. 요 범위에서. 그럼 그림을 그려봐야겠다. 아, 미분해봐야 되겠지. 자, 미분할 거야. 사는 그대로 놔두고 얘 미분하면 일. 그리고 얘는 그대로, 그지? 더하기 얘를 미분해 줄 거야. 그럼 이가 내려오겠네. 여기 팔이 되겠네. 그리고 x 빼기 육. 속미분해도 똑같겠지, 그지? 이렇게. 아니면 바로 전개를 해줍니다. 얘를. 사 엑스에 x제곱 십이 엑스 삼십육 이렇게. 그래서 전개해주면 사 엑스 세제곱 사십팔 엑스제곱 백사십사 엑스 이렇게. 그래서 얘를 바로 미분해주는 게 더 낫겠습니다. 십이 엑스제곱 구십육 엑스 더하기 백사십사 이렇게. 뭐 십이로 다 묶을 수가 있겠다. 여기 x제곱 팔 엑스 더하기 십이 이렇게. 육하고 이겠죠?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가 이고 육이야. 근데 얘가 증가 감소 증가니까 증가 감소 증가인데 나는 영부터 육까지 그릴 거야. 여기 영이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릴 거라는 얘기지. 그럼 최대는 언제 나오겠어? x가 이일 때 나오겠지. 그지?
얘가. 그때 문제가 뭐냐면 잘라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잘라낸 정사각형이 어디 있어? 요만큼 요 x란 얘기지, 그지? x. x는 이일 때 최대가 됩니다.